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 프리즘 삼능경입니다. 오늘 한자의 세계 오신 걸 환영하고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뵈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대왕, 네, 태조태왕, 차대왕, 그 다음에 신대왕입니다. 해석이 오늘은 상당히 어려우니까 같이 한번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구려 본기 네 번째 처음 시간입니다. 자, 신대왕 백육십오 년에 처음 온 게 휘가 백고고, 백고, 또 고, 일작, 또 다른 것은 구라고 했고요. 뭐 여기까지는 해석하는 게 어렵지 않죠. 그다음에 보시면 이제 태조태왕의 저희 계절계가 찾아보면은 막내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막내 아우다, 아우제. 다음에 거동이가 찾아보면 예절이란 뜻이 있어요. 다음에 거표가 모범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모범, 규범. 그러니까 예절이 모범, 예절이 모범적이고, 그다음에 뛰어날 영, 뛰어나고, 어? 네, 특별하다. 그다음에 성품이 인자하고, 여기 지금 어, 용서할 써잖아요. 보면은 어질다라는 표현도 있어요. 그러니까 고려시대 때 썼던 이 움과 훈, 그러니까 훈이 지금은 안 쓰고 있는 훈이 돼버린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걸 해석하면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번 거는. 처음 차대왕이 이 무도라는 말은 지금도 쓰고 있긴 한데, 무도, 그러니까 완전히 저기 막 길이 없다라는 뜻인데, 무도하고 어, 신민, 신하와 백성이, 자, 여기 지금 보면은 더할부, 어, 친할친, 사이가 좋거나 부합, 좀 더할부가 부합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좋거나 부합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 지금 제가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요, 어, 부합하도록 해석하는 것이 맞는 것 같고, 그다음에 두려울 공, 두려움에 보면은 재앙, 재앙앙이랑 어지러란이 있잖아요. 그러면 난리, 어, 재앙과 난리가 있, 난리가 있을 수 있어서 미칠 급, 그러니까 해 아래 바로 옆에 미칠 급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쳐서 몸이, 몸이 해암이니 따라서 산골짜기로 달아날 돈, 이게 피하라 도망하다는 뜻이니까 도망쳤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요번에 보시면 한자들이 어쨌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훈, 훈이 고려시대, 고려시대에 썼던 거랑 지금이랑 좀 틀리다는 부분이 되게 강해지는 것 같아요. 자, 이에 비춰서 차대왕을, 차대왕을, 어, 자, 이불피잖아요.
이게 뭐냐면 미치다, 그러니까 뭐에 미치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윗사람을 죽여 당하게 하였고, 좌보, 어지류, 어지류와 더불어서 군공, 여기서 지금 군공은 무리하고 벼슬아치죠. 벼슬아치가 의논하의, 의논하여. 그리고 밑에 또 보시면 보낼견, 어, 사람을 보내서 맞을령, 이를치. 자, 보면 이를치가 있고 이를지가 있어요. 또 보면. 그렇죠? 그러면 사람을 보내 이르러 맞이하였는데 이에 비쳐서 이르렀다. 말을 되게 어렵게 했는데 그 당시 때 이렇게 말을 썼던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점점 더 해석하다 보니까. 어지류가 여기 지금 어지류, 그 다음에 보면은 꿇어앉을게, 무릎 꿇다는 소리가 있어요. 무릎 꿇고 절하다. 무릎 꿇고 절하며 나라를 어, 드릴헌 바치면서 신령에게 왈. 이게 뭔가 제사를 지나거나 뭐 그런 어떤 표현인 부분 같기도 하고요. 이 읽다 보면 그렇죠? 어, 어지류가 무릎 꿇고 절하고 나라를 바치면서, 그러니까 드릴헌 바치면서 신령에게 왈. 성군이, 여기서 성군은 좀 차대왕이죠. 차대왕이 지금 보면 버릴 기 나라국 있잖아요. 나라를 버릴 기 돌보지, 돌보지 않다. 돌보지 않아서 여기 지금 행자가 있는데 행자가 어, 임금이 사랑을 받다라는 거 있어요. 그러니까 임금이 사랑을 받지 못하여서 라고 저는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차대왕이 나라를 돌보지 않고 어, 차대왕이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비록 비록 아들은 있으나 아들은 있으나 여기 보면은 불자가 있잖아요. 야, 일, 일극 영향을 미치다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치다, 영향을 미치다. 그러니까 국가에 있어 미치지 아니하니 아비부자가 있는데 보면 아비부자가 대체로라는 뜻도 그렇게 해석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보아서 사람의 마음이 어짐이 이르러서야 어짐이 이르러서야 돌아올 기가 따른다, 의탁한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해석이. 그러니까 따르다, 의탁하다, 맡기다, 마치다, 편들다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의탁하다라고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가고 절배, 삼가고 절하고 조아리고 머리를 조아리고 청하였다. 그러니까 이 무리와 이 신하들이 가서 누구한테? 예, 신대왕한테 가서 삼가고 절하고 머리를 조아려서 청하여서 즉시 에, 공경하여 올렸다. 이때에, 그쵸? 이때 구부리, 여기 구부릴보, 엎드릴보, 구부리고 엎드려 세 번이나 했더니 사양하였으나 후에 즉위하여, 즉위하였고, 때, 때시, 이때가 칠십칠 세다. 지금, 어, 태조태왕부터 해가지고 신대왕까지 지금 형제잖아요. 거의 백 년을 해드시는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좀 해석이 되게 좀 어려운 부분, 아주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년 봄 일월 하령 아래와 같은 명령을 왈 했어요. 그래서 적을과 과인은, 과인은 살아서, 살아서 여기 지금 더럽힐 첨이란 말이에요. 살아서 왕과 친했다. 그러니까 형이죠. 차대왕이랑 친했던 거죠. 그래서 더러울 첨, 욕보였다. 이렇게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욕보였으니 근본본, 근본적으로 자, 덕이 있는 임금이 아닐비, 아니니, 아니니, 어, 향할 향, 무리속, 무리를 향하여, 무리를 향하여, 어, 정사정, 정사의 버두자를 가까이 하다라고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 그러니까 정사의 벗이 되겠다. 그러니까 정사에 가까이 할 것이다. 그 다음에 자못파, 잠옷 어그러질, 어그러질 게잖아요, 이게. 그 다음에 끼칠이고, 잠옷 어그러지고, 어, 어그러지는 끼칠 것이나 꽤 그것이, 그걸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것이 자, 두려워할 외잖아요. 어, 두려움이나 해아래, 해치거나, 왜, 어려우, 어려움이나 편안함이나 어, 그렇게 이 네 가지는 그대로 하나하나씩 해석을 했고요. 떠날 리, 자, 무리, 무리 군들이, 무리군이 떠나서, 자, 멀은, 멀리, 멀리, 아까 그 같이 해석, 해석했던 것처럼 달아나 도망하다. 그래서 달아나서 이게 물불개잖아요. 바로 그 옆에 있는 게. 그다음에 들을 문. 그러면 물불개를 스미다라고 저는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어, 멀리 달아나서 흉한 소리가, 흉한 소리가 스며들어 셀개를 헤아려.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석을 해야 이 해석이 돼요. 그 다음에 다할극을, 어, 다할극을 어디에 미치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불쌍히 여겨 이르러, 이 지금 꺾을체잖아요. 꺾을체를 약간 어, 배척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불쌍히 여겨 이르러 배척하여 어찌 백성들에게 이르러 즐거움에 받들어 무리들과 공의, 그러니까 벼슬아치들이 권하여 나아가나 장차 멀고 사리에 맞지 않아. 여기, 여기 지금 약간 애매한 부분인데 숭고한 근거이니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어쨌든 그렇고, 그다음에 아니불 감히, 감히 두려워하고 편안하지 아니한 것은 같을려 건널섭, 깊은 바다를 건너는 것과 같다. 감히 두려워하고 편안하지 아니한 것이 깊은 바다를 건너는 것 같다. 되게 뭔가 시적인 것 같기도 하면서 굉장히 좀 말이 좀 어렵고 웅장하고, 어, 제가 지금까지 고구려 본기를 해석하면서 어, 가장 어려워지고 있는 현상이다. 오 편을 계속 봐야지 해석이 가능하다. 마땅히, 마땅히 밀추, 밀추를 해석을 어, 옳다? 아니면 미치다. 뭐 그렇게. 그러니까 마땅히 미쳐 멀어 멀리서 은혜, 은혜를 어, 아, 밀추를 받들다라고, 은혜를 받들어 따를 수 따라서 무리들과 은혜를 받들어, 그러니까 밀추를 받들어라고 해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마땅히 어, 미쳐서 미쳐 멀리서 아니면 깊은 은혜를 받들어 따라서 무리들과 더불어 스스로, 자, 새로우신 새롭게 하여 어, 자, 오를까 가히 가히 나, 나라 내에서, 그러니까 지금 어, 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들을 해서 지금 뭐를 했냐면 어, 나라 내에서 용서를 했다. 큰 용서를 하였다. 그러니까 죄수들 같은 사람들을 다 어, 사면을 시킨 거죠. 그 얘기를 지금 되게 좀 어렵게 했습니다. 그다음에 나라 사람들이 이미 이미 어, 용서하란 하여금명 명령이 들을 문 들려서 없을무 아니불, 왜 없을무 아니불 기뻐할 어, 기뻐하지 아니하는 자가 없이 부르로 부르짖었다. 그러니까 되게 나라 사람들이 용서하란 명령에 되게 기뻤다. 그런 소리죠. 그래서 경사경, 경사가 나고 손뼉 치면서 왈, 그렇죠? 경사가 나면서 손뼉 치면서 왈.
크시도다. 어, 어조사 대자, 그러니까 어조사 대자를 해서 크시도다. 신대왕의 덕택 이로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지금 벌써 두 번째 장까지밖에 안 했는데, 와, 굉장히 어렵죠, 이번 거는. 그래서 좀 신대왕은 두 번 얹혀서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그래서 요거 이제 요 장까지 마지막으로 해고서는 이제 끝내려고 하는데, 여기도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 자, 처음, 처음 초, 명림답천, 그러니까 명림답부라는 그 신화예요. 근데 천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명림다천에, 어, 어려울, 어려울, 어려움을 여기선 지금 난리라고 저는 쓰겠습니다. 그래서 명림답부의 난리로 차대왕 태자가, 그렇죠? 태자왕의 태자, 추안, 나라 이름 추, 편할 한자, 그러니까 추안으로 도망할 도, 그다음에 숨을 찬이잖아요. 그러니까 도망했다는 거잖아요. 추안으로. 그 다음에 이제 미칠급, 이에 비춰서, 자, 이, 지금 이게 그 맡을사잖아요. 사를 다음에 로 해석을 했습니다. 다음 왕이 어, 용서한다는 명령이 맞죠? 그러니까 왕이, 그러니까 이을사, 그러니까 다음에 이은 왕이 용서할 수, 용서한다는 명령으로, 그래서 명령이 들려서 즉시, 곧즉, 즉시 어, 이른다. 들려 즉시 왕문. 왕문이면 궁궐이잖아요. 궁궐에 이르러, 이르러 고하여, 고할고 고하여 왈. 어, 굉장히 좀 어렵게 해석이 되는 부분 같아요. 자, 이르러 왈. 자, 보시면, 어, 재앙이, 재앙이 있었을 시, 나라를 향하여, 자, 뒤에부터 해석했습니다. 나라를 향하여, 어, 신하들은, 신하들을, 지금 여기 지금 제가 빨갛게 표시했잖아요. 신하들을 응당 죽일 것인데, 죽일 것인데, 아니불, 아니하여. 그래서, 자, 달아났다는 거죠. 어디로? 산골짜기로 달아났다. 달아, 달아나. 이제금, 지금은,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죠. 그러니까 이 능할 능자를 응당 뭐뭐할 것인데 라고 해석하는 게 여기서는 가장 적당한 표현이에요. 더 이상 어떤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이번 거는. 이제금, 지금은 어, 신정, 새로운 정치를, 정치를 어, 한다라는 걸 들을 문, 들어서 감이감, 감히 어, 허물제, 허물을 고하고, 그러니까 명림답부가 어, 새로운 정치를 한다길래 어, 그래서 이렇게 고한다는 거죠. 자, 같은 약, 만약에 대왕께서, 자, 여기 좀 보면 대왕께서 맨 뒤에 허물제, 허물을 정하여 법의 근거에, 그렇죠? 그 다음에 보시면 옆에 보면 이제 어, 시장시와 아침조가 있어요. 그래서 지정과 조정에 버릴 기 버려서 이렇게 생각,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시가 있고 저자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해석을 네 해석을 해석을 지정, 지정과 조정 예, 버려서 생각하기에, 자, 생각하려 생각하기에 아니면 오직 오로지라는 걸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생각하기에 명으로 어 옳시, 옳을시가 이제 이, 그, 저것 이런 뜻일 수도 있으니까 이것은 어 들을 청을 판결, 판결되는 것이다. 여기 이제 앞에 만약 그러니까 같은 약을 붙였잖아요. 그래서 만약이라니까 만약 대왕께서 허물을 정하여 법의 근거에 지정과 조정에 버려서 생각하기에 명으로 이것은 판결되는 것이다. 좀 어렵죠. 그 다음에 또다시 같은 약이 또 나와요. 같은 약이 또 나오면서 조금 해석이, 아, 그럼 그 뒤에 이제 어떤 말들이 또 나와 있는지 부분이 또 나와 있어요. 이게 뭐냐? 그러면 이제 줄사예요. 뭘 주냐? 죽이지 아니하고 줘서, 줘서 멀, 그러니까 멀 곳이죠. 그러니까 먼 곳이죠. 먼 곳에 놓아서, 놓을 방 놓아서 곧즉 법시즉 곧 어, 죽다가 살고 뼈에 뼈가 뼈에 살이 붙고가 돼서 어, 은혜가 되었다. 그래서 신하가 그 봐서 그곳 그 그곳 그거 아니면 거 그 원하는 거잖아요. 원할 원. 신하가 그 원하는 것이라. 또 이제 감히 바라지 아니함이라.
왕이 즉시 개구자죠. 구산, 그다음에 뇌가 여울내죠. 여울내인데 어, 이걸 해석하는 것보다는 이게 낫죠. 즉시 구산내, 그리고 셀, 어, 셀루, 루, 루, 두, 곡, 두 곳, 두소, 두 곳, 어, 인할링, 그런 것으로 인하여 어, 사양할 양자, 양국군에 봉하였다. 여기 지금 절배와 하류가 있죠? 그러면 해석하기가 이제 벼슬로 뭐뭐를 하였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벼슬로 답부, 지금 답, 지금 답부를, 답부를 국상에 임명하였고, 다 용서한 거예요. 이제 차대왕 때 있었던 부분들을 뭐 해서, 어, 지금 명림답부를 다시 국상에 임명하였고, 더하여 패자로, 지금 패자, 패자로 자기, 자기하였다. 그러니까 벼슬자기인데 자기라는 뜻도 있으니까 자기하였다. 그 다음에 지금 하여금명, 명으로, 이게 지금 잘 안 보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글자를 좀 줄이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어, 하는 게 낫, 생각이 좀 들겠죠. 글자 좀 줄일게요. 이건 여기까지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좀 글자를 좀 줄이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요 부분이까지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삼 년 차부터 뒤에 보시면 이제 나중에 보시면 십오 년 차까지 있어요. 요 부분 차까지 하면 이제 신대왕은 끝나는데, 요, 요 지금 이 세 장까지가 굉장히 어, 하이라이트인 부분도 있고, 뭐 다음에 또 하이라이트 부분이 또 있겠죠. 어쨌든 요 부분에서는 오 편을 엄청 찾아보면서 해석했는 부분도 있는 거죠. 네, 굉장히 어렵, 어렵다. 오늘 거 많이 어렵다. 그래서 두세 번 더 봐야 된다. 물론 보시지 않으시겠지만 하여튼 그런 부분도 있고요. 명으로 내외 병마도 어, 알고 있었다. 내외 병마도 알고 있었다. 그리고 그리고 겸하여 랑백불악, 들보량인데, 그러니까 그다음에 백, 백자가 백, 랑백불악 또 거느릴령, 거느렸다. 좌우보를 어, 고쳐서 국상, 국상이로 하여 비로소 이렇게 하였다. 그러니까 좌보 우보를 국상으로 했다라는 뜻인데, 어, 곧 그걸 이제 이렇게 말을 한, 한 거죠. 자, 요거 보시면 어, 삼국사기 그 국사편찬위원회 들어가서 보시면 어우, 되게 어, 보시면 돼요. 제가 해석한 부분이랑 어, 뭐 좀 틀린 부분도 있고 맞는 부분도 있는데 대체로 비슷해요. 비슷한데 그러면 얘네들도 해석할 때 이게 안 맞으니까 오편을 엄청 찾아가면서 거기에 맞는 말들로 해석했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자, 삼 년차부터는 다음 시간에 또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또 봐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좀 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